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낵스입니다. 오늘은 스팀판 아오오니의 그 자일리톨 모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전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한국어 버전에는 이름 입력을 할 수 있는 창이 없어요. 그래서 한국어 버전으로 만약에 이제 자일리톨 모드나 아니면 무적 모드를 하고 싶다면 영어판이나 일본어판으로 돌아가서 이름 입력에다가 치트 코드를 쓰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한 다음에 한국어판으로 다시 언어를 바꿔서 그 다음에 그 세이브 파일로 플레이해야 합니다. 제가 오늘은 일본어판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한국어판으로 쭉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봅시다. 배속 모드로 플레이할게요. 15배속은 너무 무리니까 2배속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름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이제 일본어판을 기준으로 만약에 무적 모드를 하고 싶다면 히라가나로 무테키 이거를 입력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자일리톨 모드를 하고 싶다면 가타카나로 후아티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후아티가 여기 조금 티 하고 장음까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 이름으로 게임을 시작하면 실적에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도전 과제가 따지지 않는다 뭐 그런 말이겠죠. 후아티라고 해두면 이제 시작해 봅시다. 2배속 후아티. 자일리톨 모드죠. 마을 밖에 있는 사람이 살지 않는 저택, 거기에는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다. 내부는 생각보다 깨끗하네. 뭔가 추운데? 이제 돌아가자. 뭐야, 타케시 겁먹은 거야? 헉, 이제 돌아가자. 바보 같군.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괴물 따위 있을 리가 없잖아. 어이, 후아티 조심해. 하고 이제 슬롯은 7에다가 맞춰두고 다시 타이틀로 돌아가서 설정 들어가서 한국어로 바꾸면 후아티라는 이름 없어지고 대신 히로시가 남는데, 어차피 이것도 후아티 모드가 적용된 거니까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접시가 깨져 있네 하고 접시 조각 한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좀 남겨두고 싶으니까 8번에다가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도서실 열쇠 얻고 다다다다다다다. 다른 애들은 왜 여러분 할 땐 여러분하고 다른 애들은 이렇게 띄엄띄엄 하는지. 아 진짜 내가 그거 하고 싶어요. 저거 뭐냐, 그 한국어 번역을. 씨. 도서실의 열쇠 사용했다.
여기서 침실 열쇠를 얻고 come on. 참고로 자일리톨 모드답게 언제 어디서 갑자기 후아티가 튀어나올 줄 모르니까 진짜 긴장하면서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아오니 한번 나오고 한 바퀴 돈 다음에 컷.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라이터를 얻고 여기를 접시 조각으로 잽니다. 그 다음에 혹시 또 모르니까 세이브를 한번 하고 여기서 이걸 읽으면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laughs> 여기서 손수건을 얻고 네, 이게 후아티입니다. 자일리토로니. 히로시는 블루베리색 넓적 거인에게 붙잡혔다. 아까 라이터까지 얻었으니까 위에 올라가서 손수건을 얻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다쿠로랑 대화하고 히로시 무사히 그런데 그럭저럭 히도 가서 그런 거예요. 일단 따로 탐색해보자. 십자 드라이버로 이걸 따고 그 다음에 오씨 <laughs> 별거 없구만. 침실 열쇠를 써서 여기다가 세제 묻은 손수건으로 건반 닦으면 679니까 아마 답이 6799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6799 하면 어린이방 열쇠 얻고 어린이방 열쇠를 여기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쭉 밀어서 여기서 라이터 기름을 얻고 라이터를 얻은 다음에 내려가서 문고리를 달아서 여기다가 라이터를 쓰면 문 열고 문 닫고 닫아 지하실 열쇠를 얻고 그 다음에 아온이랑 잠깐 동안 면담을 합시다. 그래서 왜 쯔꾸르 버전에 비해서 왜 이렇게 밋밋하지? 아이 진짜 근데 밋밋하게 느껴져요. 미카의 목소리가 갑자기 후바티가 나오지 않겠지? 안 나오네. 안녕? 오케이, 다 들렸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 문 밀고 밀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일자 드라이브 얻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하 가방 열쇠를 얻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됐다. 지하 서고의 열쇠를, 씨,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라이터를 들고 지하 가방 열쇠를 쓴 다음에, 이게 6.23 버전에는 이랬었지만 예전에 6.03, 그러니까 별관 전까지만 있었던 데모 버전은 이 그림이 아예 다른 그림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그림인지 저도 잘 모릅니다. 그냥 무슨 얼굴이나 그런 게 막 그려져 있고 그랬던데. 그 다음에 저 문자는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5376이라는 글자가 나오죠. 이 5376이라는 글자를 일체 드라이브 식으로 바꾼 다음에 나사 따고, 그 다음에 5376을 입력하면 여기서 별관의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별관의 열쇠를 얻은 다음에 여기서 두 번 조사하면 미카오니가 나와요. 미카오니를 최대한 유인한 다음에 여기서 별관 열쇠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떨어집니다. 잠긴 문 열고, 아, 먼저 여기부터 먼저 가야겠죠. 여기서 인형을 얻고, 근데 원래는 그 쯔꾸르 버전에서는 인형 이렇게 불이 꺼져 있을 때 인형을 조사하면 여기 인형에 burn이라고 야광색으로 글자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없어졌습니다. 왜 그걸 없앤 거야? 그리고 라이터를 조사를 하면 기름이 없는 거 확인한 다음에 여기서 전구를 획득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아오니 꺼내주고 라이터 기름을 얻은 다음에 다시 보충하고 전구하기 한번 본 다음에 난로에다가 인형을 넣고 불을 붙입니다. 그러면 빨간 돌을 얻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러시구나. 타케시 밀고 여기서 파란 돌을 얻습니다. 파란 돌 얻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빨간 돌과 파란 돌을 꽂으면 목이 떨어집니다. 인형의 머리를 얻고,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끝. 마침 잘 됐네요. 361. 이걸 기억하십시오. 361. 세이브하고 인형의 머리를 꽂은 다음에 3, 6, 1 하면 지하실 열쇠를 얻고, 도대체 지하실이 몇 개야 이 게임은? 타케시는 적당히 피해주고, 아마 여기로 가면 뭐냐 추격 끝날 겁니다. 그 다음에 라이터를 켜서 여기서 이걸 내려주고 그림책을 읽으면 하고 책갈피를 얻습니다. 저게 뭔 내용이냐고요? 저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빨간 열쇠 얻고 이렇게 아래로 밀어줍니다. 아래에서가 아니죠. 그 다음에 이 키패드를 잘 보면 오른쪽 아래 플러스 나사가 있죠. 이 플러스 나사를 일자 드라이버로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책갈피를 꽂아 넣으면 1, 2, 3, 7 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숨어주고요. 갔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원반을 획득하고, 근데 뭔가 스팀판 아오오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원래부터 그 random encounter율이 원판보다 더 높은 탓이라 그런지 그렇게 원작보다 그 자일리톨 모드의 그 난이도 상승은 체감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애초에 그냥 본편부터 random encounter율, 그러니까 random encounter 확률이 너무 높은 게 문제지만, 그리고 금속봉을 원반과 조합을 하면 숨겨진 문의 열쇠를 얻을 수 있는데, 아니 그러면 그냥 금속봉만 가지고 그냥 문을 따면 되잖아, 이씨. 숨겨진 문 열쇠 사용해서 여기를 보면 타쿠로를 데리고 옵시다 하고 히로시가 저한테 명령을 합니다. 혼토가요 히로시. 어림도 없지. 으아, 숨으면 끝. 아, 그리고 그 모바일판부터 이제 장롱에 제대로 숨으면, 원래는 원판에서는 확률에 따라서 죽기도 했었잖아요. 근데 모바일판부터는 아오오니가 방에 들어오지 않았을 때 제대로 숨기만 하면 100%로 따돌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그동안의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 게 문제지만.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여기 전구를 받고 불을 끈 다음에 깨진 접시 조각을 긁으면 뒤쪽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탈출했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별채로 씨발.
어디서부터 저장 안 했지? 아, 여기서부터 했구나. 내가 저장. 아니, 솔직히 저거는 좀 대처를 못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서 봉을 얻은 다음에 4, 3, 5, 1, 6, 2 순서대로 누르면 여기 이 뒤쪽 열리는데, 어우 씨, 진짜. 저게 어떻게 나왔는지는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커튼 모양을 기억해 주시고, 라이터를 켜서 여기서 세이브를 한 다음에, 아, 아깝다. 여기서 봉을 써서 서재 열쇠를 얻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다가 줄사다리를 걸고 라이터를 켜서 불을 킨 다음에 여기서 조각을 떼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서 깨진 접시 조각을 긁은 다음에 주사위 얻고 바로 숨읍니다. 그러면 아주 개 난장판을 치고 갔죠. 여기서 서재 열쇠 사용한 다음에, 아, 참, 그리고 아까 전에 의자 스위치가 어떻게 저 순서냐면, 여기다 주사위를 끼우면 주사위의 눈이 이렇게 특정 구간이 하얀색으로 바뀌거든요. 이게 아까 전에 그 의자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내가 잡힐 것 같나? 자, 일단은 의자를 저쪽으로 밀어주고 여기서 이 나사를 일자 드라이버로 뺍니다. 그래서 고양이 나가고 여기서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파란 조각을 얻어줘요. 얻고 그 다음에 여기로 한 걸음만 더 가면 자일리톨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자일리톨 빼주고, 그래서 또 미카오니가 나오네요. 이렇게 하는 게 어차피 더 빨리 후아티를 쫓아내는 방법이니까. 여기서 아까 전에 그 커튼 그거 기억나시죠? 3045를 여기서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하실 열쇠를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하실로 내려갑니다. 지하실에 아까 전에 그 서재 열쇠 얻었던 그 철창 있는 곳에 그 안쪽에 있었던 그 공간의 열쇠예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양초 쪽으로 갔었지. 아, 아깝다. 좀만 더 빨리 갔었으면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오케이, 지하실 열쇠를 얻었군요. 지하실 열쇠로 일단 여기서 세이브를 합시다. 그 다음에 지하실 열쇠 사용하면 동물원이죠. 여기서 여기로 가면 고양이 오니가 날 쫓아옵니다. 계속 위 버튼 연타해서 문으로 나간 다음에 여기에서 이걸 떼면 파란 조각 얻을 수 있고 타쿠로랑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random encounter 조심. 조심하라고 했었는데 아깝다. 그래도 조각은 얻었으니까요. 참고로 타쿠로는 이 조각 3개를 다 먹은 다음에 이 타일 위에서 아래를 봐야 아오니가 됩니다. 그 이후에는 가만히 있어요. 여기서 원래 이렇게 있었다가 아래를 보고 메뉴를 누르면 타쿠로가 아오니가 됩니다. 그래서 하고 나갔다 들어오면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세 번만 하면 됩니다. 하고 여기서 그냥 쭉 아래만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나무랑 박치기라고 탈출합니다. 그리고 타쿠로랑 후아티는 홀로 남겨지게 되겠죠. 무작정 달리다 보니 마을이 나왔다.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그날 있었던 일을 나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타쿠로 일행은 지금도 행방불명인 채다. 그러면 빵돌이 아저씨가 나와서 문을 막 열려고 시도하다가 먹힙니다. 근데 뭐 <laughs> 바로 타이틀로 나와버리네요. 진짜 개 성의 없네. 좀 이 모드 클리어했으면 게임 클리어하고 그런 것 정도 나와줘야지. 씨. 에휴, 진짜 똥게임.